앞에서 본 건 처음이었어요. 놀란 마음에 어떻게 될까 싶어 곧장 119에 전화해 응급차를 부를 수밖에 없었고 결국 시어머님은 졸도하듯 쓰러진 지 얼마 지나지 않아 도착한 구급대원들 덕분에 큰일이 닥치기 전에 병원으로 수송될 수 있었어요. 저는 너무 놀란 나머지 다리가 풀려버렸어요. 무서운 마음에 병실에 들어가지도 못한 채 병원 앞 벤치에 앉아있는데 남편에게서 드디어 시어머님이 깨어났다는 전화를 받고 그제서야 병실에 갈 수 있었어요. 시어머님은 눈을 뜨자마자 저를 보고는 다시금 눈물이 병원 베갯잎 위로 주르륵 흐르도록 우시는 게 아니겠어요. 정말이지 어찌할 바를 모르고 난감하기 그지 없었어요. 결국 시어머님은 한동안 안정을 취해야 하기에 입원까지 하게 됐고 잘못한 것도 없지만 마음의 가책을 느낀 저는 매일 시어머님이 계시는 병원으로 퇴근을 했어요. 시어머님은 저를 볼 때마다 서럽게 울며 제발 2억만 달라고 하시는데 퇴원하는 그날까지 점점 우는 강도가 날로 세지더니 결국 주변에서 저를 보며 혀를 끌끌 차시더군요. 시어머님은 이래도 저래도 제가 돈을 빌려줄 여지가 없어 보이셨는지 하루는 저를 앉혀두고 집에 대한 추억을 말씀해 주시더군요. 우리 명훈이 태어나고 3살 땐가 애아빠가 아들이면 뛰어놀 때가 있어야 한다고 당장에 마당 있는 집으로 이사를 가야 한다지 뭐니. 이제 막 아장아장 걷는 애한테 마당이 있어야 무슨 소용이냐 싶었는데 생각해보면 명훈이 자전거도 처음 여기서 뗐지 뭐야. 여기저기 네 돌아가신 시아버지 손때와 추억이 가득한 나머지 내가 우리 집 사업 접을 때도 이 집만큼은 그렇게 지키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모를 거야. 근데 이 집까지 없어지면 나는 더 살 이유가 없어. 그냥 요양원이나 전전하다 죽어야지. 추억할 곳도 없는데 살아서 뭐하겠니? 집이 없으면 죽은 거나 마찬가지라고 말하는 시어머님을 보고 있자 하니 어쩔 재간이 없겠다 싶었어요. 결국 사람은 살리고 보자 싶어 오랜 고민 끝에 시어머님에게 우리 전세를 뺏어주기는 어려우니 넓은 집에 혼자 계시지 말고 지금 있는 본가는 팔고 저희와 살림을 합쳐 저희 신혼집에서 새로운 추억 만들어가 보자며 제안을 드리기에 이르렀어요.
그러자 시어머님은 기리기리 뛰시면서 이 좁은 집에서 어떻게 다닥다닥 붙어 사냐며 자기는 살면서 한 번도 30평대 밑에서는 살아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고작 해봐야 20평도 안 되는 이 집에서 그것도 30년을 따로 살아온 저와 어떻게 붙어 사냐며 그러지 말고 저희 전세집을 팔아서 급한 돈을 메우고 저희가 본가에 들어와 사는 게 어떠냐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저로서는 정말이지 큰 마음 먹고 이제 신혼 1년 차인 저희 집에 시어머님을 모시고 살겠다고 말씀드린 건데 저의 배려와 마음은 씨알도 먹히지 않았어요. 되려 시어머님은 저에게 네가 언제 이렇게 큰 집에서 살아봤겠냐면서 이번 기회에 이런 집에서 살아도 보고 얼마나 좋은 경험이지 않냐며 말씀하시는데 이거야 원 고양이 쥐 생각해서 고맙다고 해야 할지 저로서는 뻔뻔하기 그지없었어요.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마땅한 혜안도 그렇다고 시어머님의 극적 협조도 이루어질 리 만무했기에 저는 본가에 들어가는 걸 선택할 수밖에 없었어요. 대신 딱 3년 시어머님에게 빌려드린 2억을 받아올 수 있다고 말씀하신 투자 기간인 3년, 딱 3년만 시댁에 들어가 합가하는 것으로 남편의 약속을 받아내고서야 2억, 2억 곡소리를 더 이상 듣지 않아도 되게 되었어요. 불행인지 다행인지 시어머님은 투자한 곳이 점점 상한가를 치고 있어 어쩌면 투자한 돈의 몇 배는 건져올 수 있을 것 같다며 꿈 같은 이야기를 하시면서 그러면 이자도 넉넉하게 쳐주겠다며 호언장담 하시는데 이자까진 바라지도 않아요. 그냥 원금만이라도 제대로 건질 수 있길 바라며 저 또한 하루라도 빨리 이 합가를 끝내기 위해서는 시어머님이 투자하신 이름도 모를 투자처의 성공만을 기원할 수밖에 없었어요. 시어머니와의 합가는 역시나 생각만큼 쉽지 않았어요. 시어머님은 마치 망한 귀족 같은 분이셨죠. 집안은 망했어도 귀족으로서의 품위와 기품을 내 기필코 잃지 않으리라는 사명을 안고 사는 고고한 귀족 영애처럼 말이죠. 그래서인지 시어머님은 저의 퇴근길에 꼭 전화를 해서는 아침에 먹을 빵과 과일을 사오라 이르셨어요. 그도 그럴 것이 저희 회사 옆에 이름난 백화점 식품관 이름이 적힌 과일과 빵만 드셨기 때문이죠. 저는 이 집의 새아가이자 며느리가 아닌 시어머니의 집사가 되어 퇴근을 하면 시어머님이 하루 종일 늘려두신 빨랫감은 물론 이놈의 마당은 어찌나 무성한지 하다 하다 마당에 주저앉아 잡초까지 뜯어내며 이 집안의 전반적인 살림을 무상으로 도맡아 하기에 이르렀어요.
그러다 어느 여름날 시어머님은 갑자기 고지서를 거실 테이블 위로 툭 던지면서 저에게 이것 좀 보라고 하시기에 왜 또 무슨 꿍꿍이로 일어나 싶어 보는 시늉을 했어요. 너희는 뭐 밤낮으로 에어컨을 틀고 자니? 이 정도 더위도 못 참으면 어쩌려고 그래? 아니 그리고 뭐 샤워를 얼마나 하는 거야? 안 그래도 얘, 너는 왜 설거지하면서 물을 그렇게 틀어두니? 아무리 이 집에 얹혀 살면서 네 돈 아니라 해도 그렇지. 어쩜 애가 이렇게 아낄 줄은 몰라. 시댁으로 이사 오면서 회사와는 거리가 더 멀어져 꼭두 새벽부터 출근해서 저녁에나 집에 들어오는 저와 남편이 집에서 에어컨을 틀어봐야 얼마나 틀 것이고 샤워를 해봐야 얼마나 할까요? 시어머님은 저희가 들어오고부터 전기세며 수도세까지 몇 배는 늘었다고 하며 알다시피 자기가 저희처럼 일을 해서 수입이 있는 것도 아닌데 3년 동안 이 돈을 어떻게 감당하냐면서 저희에게 생활비를 내놓으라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그런데 생활비라 함은 자고로 생활을 하는데 필요한 돈이잖아요. 그간 이런 공과금이야 시어머님 계좌로 연결되어 있으니 시어머님이 내셨다고 하지만서도 그 외에 먹는 건 물론 때 계절마다 옷까지 사다 바치는 막상 회사에 다녀야 하는 저는 언제 마지막으로 옷을 샀는지도 까마득했어요. 그런데 이제 와서 생활비까지 내놓으라니요. 이거야 원 물에 빠진 보따리 장수 건져줬더니 보따리까지 내놓으라는 심보로 배째라 하는데 막말로 저희야 빚을 내서 빚을 갚아드린 상황이라 은행 대출 이자며 시어머님 수준에 맞는 생활비하며 저희 둘이 살 때보다 적어도 곱절은 드는 생활비에 이것만큼은 절대 막아야겠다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 공과금은 저희가 내겠다며 하지만 지금 은행 대출 이자도 내기 버거운 상황이라 생활비를 드리기는 어렵다고 딱 잘라 말하자 시어머님은 제 뜻대로 되지 않아 자존심이 상하셨는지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안방으로 휙하니 들어가시더군요. 그러더니 당장의 다음날 아침부터 출근을 하는 저를 붙잡고 새로 갓 지은 밥에 국을 끓여 한식으로 아침상을 차려내라며 안 그래도 출근까지 시간이 빠듯한 저를 잡고 놔주질 않으셨어요. 그러더니 끝끝내 한상 떡하니 받아내시고는 국이 싱겁다는 둥, 누가 아침부터 젓갈을 반찬으로 먹냐는 둥 5개의 반찬이 나왔다면 5개 반찬 모두를 비롯해 하다못해 젓가락 숟가락 쌍이 맞지 않는 것까지 온갖 트집을 다 잡으셨어요. 정말이지 지금 나가도 지각인 탓에 설거지는 다녀와서 하겠다는 저를 그 사이에 음식물 냄새가 집에 배면 어떻게 하냐면서 굳이 굳이 붙잡아 앉히고는 설거지까지 다 하고서야 출근을 할 수 있었어요. 이미 그땐 제 출근 시간이 1시간이나 지나고 있던 시간이었고요. 저는 아침부터 진을 다 빼고서야 눈치를 보며 회사에 출근할 수 있었고 다시는 늦지 않겠다는 사죄를 퇴근까지 하고서야 잘리지 않고 무사히 집에 올 수 있었어요. 그렇게 저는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된 시월드에 입성하게 됐고 시어머님은 그 뒤로도 기분에 맞춰 아침부터 한식, 양식, 일식을 넘나들며 입에 맞는 아침상을 내놓기 전까지는 절 보낼 마음이 없는 사람처럼 저를 달달 볶았어요. 그렇게 진흙탕 같은 3년이 지나자 이젠 제법 제대를 앞둔 말년병장 티가 나기 시작한 것 마냥 녹진해진 저는 시어머님의 웬만한 조리 실력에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고 넘길 수 있는 경지에 다다르게 됐어요. 그러던 중 남편에게 하나 있는 여동생이자 저의 시누이가 새 차를 뽑았다며 시어머니에게 시승을 해주겠다며 오겠다더군요. 시누이 남편 사업이 어렵다고 하던데 근래 무슨 좋은 일이 있어 새 차를 뽑았나 싶어 집 앞에 왔다는 소식에 구경도 할 겸 앉아나 보자는 마음으로 시어머니와 함께 집 앞에 나가니 시누이 차는 보이지도 않고 번쩍번쩍한 외제차 한 대가 놓여 있었어요. 어디쯤 오고 있을까 물을 겸 시누이에게 전화를 하자 눈앞에 외제차 문이 열리더니 시누이가 전화를 받으며 내리는 게 아니겠어요? 저는 시누이에게 좋은 일 있냐며 어떻게 이 비싼 차를 뽑았냐 연신 감탄을 자아내며 시어머니를 따라 덩달아 차에 오르려 하자 시어머님이 갑자기 차 문을 휙 닫더니 찡 열린 창문 너머로 머리를 내밀더니 미간을 찌푸리며 저를 위아래로 훑으며 말하더군요. 너는 그 꼴로 새 차에 타고 싶니? 그리고 애가 무슨 자존감도 없니? 이깟 벤츠에 입이 떡 벌어져 침이나 줄줄 흘리고 있어. 예, 우리 집 한창이던 시절에는 별 달린 차 아니면 타지도 않았어. 너는 우리 집에 시집 온 지가 몇 년인데 아직도 이렇게 위신이 없니? 위신이. 내가 뭐 남들 며느리처럼 기품은 바라지도 않아. 그래도 사람이 자존감은 지키면서 살아야지. 딸이랑 드라이브하고 올 테니까 저녁이나 똑바로 차려놔라. 제가 시누이가 뽑은 새 외제차에 타면 마치 가난이 옮기기라도 하는 것 마냥 저에게 한바탕 퍼부은 시어머님을 태운 외제차가 배기관으로 기품을 내뿜으며 제 앞에서 우아하게 사라지고 말았어요. 새 차에 손 한번 올려보지 못한 채 저녁을 준비하기 위해 돌아온 집에서는 모녀끼리 좋은 시간 보내라며 자리를 피해준 시누이의 남편이 앉아 있었어요.
제가 들어온 걸 본 시누이의 남편은 갑자기 저에게 성큼성큼 걸어오더니 연신 감사하다며 새 차도 사고 이번에 자기가 사장도 될 수 있었다며 그 내막을 알 수 없는 소리만 늘어놓더군요. 그래서 저는 벙찐 얼굴로 그게 무슨 말이냐 묻자 시누이 남편은 잠깐 아, 내가 실수했다 하는 표정을 짓고는 혹시 장모님이나 형님에게 무슨 소리 들은 거 없냐며 저에게 되묻는 게 아니겠어요? 바로 직감했죠. 이거다. 내가 여태 이 집에 있던 이유 그거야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먹잇감을 발견한 하이에나처럼 물고 늘어지기 시작했죠. 하는 수 없이 그 내막을 말해주는데 지금 생각해도 그 모든 사실을 듣고서 저야말로 기절하지 않고 용케 살아있는 게 기특할 정도였어요. 알고 보니 시어머님이 저희가 살던 집까지 팔아치워가며 투자를 하겠다고 한 회사는 바로 시누이의 남편이자 사위의 회사였고, 시누이의 남편은 대학 동기들과 모여 작게 스타트업 회사를 창업했는데 사업 아이템이 괜찮았는지 망해가던 회사에 중국 쪽에서 큰 자본을 투자하고 싶다는 제안을 받게 된 거였어요. 작은 회사에 큰 돈이 들어오려 하자 그간 잠잠했던 우정이 흔들리기 시작하면서 함께 창업한 친구들 사이에 누가 더 지분을 많이 확보해서 이 회사의 사장이 되느냐 지분 전쟁이 일어나게 되었고, 엄마처럼 사모님 되고 싶던 시누이는 시어머니 앞에서 울고 불며 투자 좀 해달라 몇 날 며칠을 들러붙은 끝에 자식에게는 부모 없다고 시어머님이 결국 본가 집까지 손을 대고 만 것이죠. 처음 투자를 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시누이 남편은 큰 지분을 확보할 수 있었고, 조그만 더 욕심을 낸다면야 이 회사의 사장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다며 시어머님 옆에서 바람을 솔솔 불어넣은 끝에 결국 시누이의 돕자고 저희 집까지 팔아다가 바치게 된 꼴이었어요. 아니 당장에 저희 부부 몸 하나 누울 곳도 없어가면서 사위 좋은 일을 시킨다는 게 대체 말이나 되는 건가요? 도통 이해가 되질 않았어요. 그러면서 제 남편이 어찌나 가엽게 느껴지던지 어떻게 지 동생 잘 살게 해주려 신혼생활도 누리지 못하고 가족들한테 이용만 당하며 희생을 할까 싶어 남편을 향한 연민이 가득했어요. 저는 당장 이 불쌍한 남자를 데리고 이곳에서 나가야겠다 마음을 먹었어요. 지금 이 남자에게 유일한 당신 편은 저뿐이란 생각에 저만이 그를 구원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죠. 하지만 모두 한 통속이었다는 건 몇 분 지나지 않고 바로 알 수 있었어요.
왜냐면 그 차는 저희 남편이 동생에게 뽑아준 차였기 때문이죠. 다음 주가 은행 대출이자 갚는 날인데 어디서 무슨 돈이 생겼길래 이 차를 뽑아줄 수 있었을까? 혹시 나 몰래 로또라도 맞았나 싶어 차를 뽑아준 돈의 출처가 나오기만을 기다리며 시누이 남편 입만 뚫어져라 봤어요. 드디어 클라이맥스가 다가왔고 2억이 넘는 외제차는 때마침 저희 시어머니에게 받기로 한 전세보증금과 동일한 금액이었어요. 맞아요. 시어머님이 주신 돈을 고스란히 제 동생 걷지 말라며 싸다 바친 것이었죠. 시어머님이 돌아오길 기다릴 시간에 저는 방에서 쉬고 있는 남편을 불러 세웠고 시어머님이 주신 돈이 어디 있느냐 묻자 남편은 놀란 듯 한동안 어버버 말을 잇지 못하더군요. 그리고는 이제 정리가 된 듯 남편은 자신이 어떤 원대한 꿈을 품고 이런 대대적인 결정을 저와 상의도 없이 하게 됐는지 일장연설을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자기야, 우리가 있는 이 집 시세가 얼만 줄 알아? 자그마치 7억이야, 7억. 그래서 내가 명의 우리 때문에 친정인데 불편해서 오지도 못하고 그런 거 다 쳐서 엄마한테 받을 2억 주고 이 집 우리가 나중에 유산으로 받기로 했어. 어때? 잘했지? 뭐? 지금 그걸 말이라고 해? 내가 이 집 유산으로 받으려고 진흙탕 같은 3년을 버틴 줄 알아? 당신은 당신네 집이니까 여기에 있건 나가 살던 아쉬울 것 없겠지만 며느리인 나는 시어머니 시집살이에 매일같이 시간에 쫓기고 잠에 쫓기면서 겨우겨우 살아가는 거 안 보여? 아니 무슨 말을 그렇게 해? 우리 엄마가 무슨 시집살이를 시켜? 솔직히 당신이 뭐 엄마가 말 한 번 하면 고분고분 네 알겠어요 한 적 있어? 다 당신이 자초한 거 아니야. 아니 여태 우리 부모님 덕분에 이렇게 좋은 집에서 살아보고 했으면 됐지. 당신이야 너무 욕심이 과한 거 아니야? 그리고 나중에 우리 애 낳으면 우리 힘으로 이렇게 큰 집에서 키울 수 있을 것 같아? 고작해야 방 2개 딸린 빌라가 전부잖아. 방 2개 딸린 빌라? 그거나 잊고 말해. 당신 능력으로는 빌라도 전세금도 못 빌려서 내가 대출받은 거 몰라? 지난 일은 다 됐고 지금 당장 2억 받아와. 나 더 이상은 여기서 이렇게는 못 살아.
마침 드라이브를 마치고 온 시어머님이 소란스레 싸우는 저희 이야기를 듣고서는 기어코 끼어드시더군요. 아니 얘가 없이 살면 마음이라도 넓던가. 사업하는 시누이네 잘 되면 가족이 너희 모른 채 살겠니? 사업이나 더 잘 되라고 빌지는 못할 망정 그깟 2억 가지고 가족 사이를 이렇게 갈갈이 갈아놔야 속이 편하니 너는? 돈을 벌려면 그만큼 투자를 해야 하는 거야. 그래서 외제차 한 대 뽑은 게 그렇게 배가 아파? 해봐야 고작 벤츠인데 그것도 고가워서 마음을 그렇게 쪼잔하겠어? 야야, 명희야, 2억 그냥 당장 쳐버려라. 나도 더 이상 격 안 맞는 며느리 모시고 사느니 그냥 편히 살란다. 2억 줘서 보내. 당장 내보내버려. 끝끝내 하고 싶은 말씀을 하시던 시어머니 덕분에 저는 시누이에게 당장 2억을 이체하라고 했고, 시누이가 보낸 2억에 남편이 시누이 앞으로 해준 새 차를 위자료 삼아 당장 이 이기적인 집구석과의 인연을 종지부 찍어버렸어요. 저는 아이를 낳거든 집만 있고 가족에 대한 마음은 없는 허울뿐인 빈 껍데기 안에서 키울 마음이 추워도 없었기에 제가 그간 고생한 값과 제 명의로 빌려준 2억만 깔끔하게 받아나오며 이혼을 했고, 당장의 그 돈으로 우리 엄마 해주고 싶던 모피코트, 그것도 제일 길고 제일 신상인 놈으로 3년이 지나고 나서야 사드릴 수 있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모피코트를 입은 친정엄마와 겨울나들이를 나갈 무렵 저에게 낯익은 번호로 전화가 한 통 와받아 보니 저의 전 시어머니였죠. 시어머님은 그새 노선을 바꾸셨는지 그땐 자기가 어떻게 정신이 나간 것 같다며 그 입에서 처음으로 사과를 듣게 됐어요. 그러더니 시누이네만 믿고 본가까지 팔아 투자를 했는데 기업 사기를 당한 시누이 남편은 투자금을 갑자기 홀라당 빼가는 탓에 가장 지분이 많아 사장이 된 시누이 남편이 빚을 갚아야 할 판이 됐다며 당장에 집에서도 쫓겨나게 생겼다며 그래도 가족이었던 인연을 생각해서 돈 좀 빌려줄 수 없냐고 하시더군요. 어찌나 끝까지 뻔뻔하게 그지없는지 저는 이제서야 그 대단한 집에서 제가 돈을 빌려줘봤자 티가 나겠냐며 그 집안에 빌려줄 돈 없다고 딱 잘라 말했어요. 그리고 저 몰래 아들이 준 생활비 있지 않냐며 그거 잘 모아두셨으면 그래도 어디 원룸 하나는 얻을 수 있을 거라며 지금 바로 원룸 시세 링크 보내드리겠다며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시어머님은 약이 올랐는지 한껏 소리쳐 저를 부르는 듯 했지만 이제 그 집안 며느리도 아닌데 제가 뭐하러 듣기 싫은 소리 들으며 제 시간과 기분을 낭비하겠어요.
하다 하다 자식들의 저울질하며 투자를 일삼던 시어머님은 자신만의 투자 비법으로 집도 잃고 가족도 잃어버리고 마셨답니다. 그나마 저는 빨리 나와서 다행이라 생각하려고요. 아주 호되게 인생 경험했다 생각하고 제 일에 전념하며 지낼 생각입니다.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